새학기를 맞아 설렘과 긴장감을 모두 가지고 계신 여러분에게 갈팡질팡하지 말라고 프로젝트 주제 하나 던져드립니다. 구독자 대학 보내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한 학기 동안 이 주제로만 탐구하셔도 거의 모든 과목을 커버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고 내신 이 점 사칠 서울대생이 추천하는 주제는 바로 금융상품 만들기입니다. 여러 금융상품이 있지만 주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티에프라는 상품을 만들 겁니다. 상당히 단순해 보일 수 있는 주제이지만 여러분은 이 주제로 모든 과목 세특 주제를 지금부터 하나씩 만나보실 겁니다. 첫 번째 과목은 바로 국어입니다. 국어라는 과목은 문학, 비문학, 화법과 작문, 문법 등 다양한 과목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순히 이론에만 집중하면 좋은 주제를 만들 수 없습니다. 금융상품 국어를 이용한 좋은 주제는 바로 금융상품 홍보 컨텐츠 제작입니다. 홍보를 위한 컨텐츠는 결국 언어에서 시작합니다. 광고나 카드 뉴스, 혹은 홍보 포스터 등 다양한 컨텐츠가 존재하지만 결국 그 안에는 홍보하고자 하는 대상을 반드시 표현해야 하죠. 저는 그래서 금융상품을 이용한 쇼 코미디 대본을 만들 겁니다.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쇼박스, 낄낄상회 등 단순한 소재를 가지고 사람들의 재미를 줄 수 있는 쇼 코미디는 상품을 잠재 고객들에게 심어주기에 아주 좋은 홍보 전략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쇼 코미디 대본은 또한 작문 혹은 문학 활동이기에 충분히 국어 교과와 연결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과목은 바로 수학입니다. 학생분들이 가장 골머리를 앓고 있는 과목 중 하나가 바로 수학입니다. 만약 제가 금융상품인 이티에프 만들기를 통해 수학 주제를 만들고 활동한다면 이티에프라는 금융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주식을 담을 것인지 경우의 수를 만들어보고 미리 수익률을 구해보는 이티에프 포트폴리오의 경우의 수 분석, 구성한 이티에프를 바탕으로 과거 주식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얼마나 수익을 냈을지 확인해보는 backtesting을 통해 얻은 그래프를 미분을 활용하여 분석하는 미분을 활용한 이티에프 포트폴리오의 backtesting 그래프 분석, 이 두 가지 주제로 활동할 것입니다. 경우의 수는 일 학년, 미적분은 이 학년 수학이니 학년에 따라 알아서 활동할 수 있죠. 세 번째 과목은 바로 영어입니다. 영어 과목의 경우 영어를 사용하기만 해도 만들 수 있는 주제가 무궁무진합니다. 금융상품 이티에프 글로벌 홍보자료 제작, 이티에프 포트폴리오 구성 관련 해외 경제 기사 및 논문 분석, 해외 주식을 활용한 이티에프 포트폴리오 구성 및 영어 발표, 이와 같이 다양한 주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과목은 바로 정보입니다.
사실 요즘 문과에서는 이 정보 과목을 정말 잘 활용해야 합니다. 단순히 어떤 현상을 분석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 이를 알고리즘 및 코딩을 통해 실제로 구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럼 이 정보 과목에서 이티에프 관련 주제를 만나보시죠. 금융상품 이티에프는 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여러 주식이나 채권 등을 담고 있죠. 이때 동일한 비율로 지속적으로 유지시키는 과정에서 수익화를 이룰 수 있는데 이를 경제 용어로 rebalancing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큰 금액이 금융상품에 투자된 경우에는 일일이 손으로 사고 파는 것은 매우 비효율적이죠. 따라서 자동으로 삼 개월 혹은 육 개월마다 rebalancing을 해주는 알고리즘을 파이썬이나 씨 플러스 플러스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려워 보이지만 제가 설명란에 남긴 사이트 주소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융상품 이티에프를 하나 만드는 것을 기획했을 뿐인데 여러분은 여러 과목에서 깔끔한 여러 후속 활동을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게 제가 일반고임에도 불구하고 서울대에 간 이유입니다. 또 다른 학기 프로젝트 주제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학생부 전형 준비가 처음이라면 아래 영상을 추천드립니다.